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계곡이 깊숙해서 한여름에도 빙설이 남아있을 정도로 우물하다고 이름이 나있는 수원산 능선에 있는 부부송을 만나러 왔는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부부송 나무 앞쪽에는 부부송을 설명하는 표지판과 좌우에 계단이 있는데요. 네, 계단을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쁜 엉겅퀴 꽃 위에 꿀벌이 날아와 앉아있네요. 꿀벌아, 너도 영상에 잠시만 출연해줘. 고마워. 꿀벌과 인사를 나눈 후에 위쪽으로 올라와 보니 전망대가 있네요. 이 전망대에서는 부부송을 잘 감상할 수 있는데요. 직두리 부부송은 멀리서 보면 마치 한 그루의 나무처럼 보이지만 가지의 끝부분이 아래로 처지는 특징을 가진 처진 소나무로 두 그루의 소나무 가지가 서로 얽혀 있어서 마치 부부처럼 서로 안고 있는 듯 하다고 해서 부부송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일반 소나무가 위로 자라는 데 비해서 직두리 부부송은 우산처럼 수평으로 가지가 자라서 남쪽이나 북쪽에서 바라보면 수관 전체가 산의 능선을 따라 흘러내리는 듯한 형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2005년 천연기념물 제460호로 지정되었으며 수령은 약 300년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나무의 키는 두 그루 모두 높이가 6.9m, 너비는 큰 나무의 키는 23.7m, 또 작은 나무는 11.7m에 달한다고 하네요. 보랏빛을 띈 듯하기도 하면서 유난히 빨간 이런 엉겅퀴 꽃, 너무나 예뻐서 가깝게 다가가서 이렇게 한번 영상에 담아봅니다.
유난히 빨갛고 예쁜 엉겅퀴 꽃을 뒤로 한 채 계단을 내려오면서 직두리 부부송을 감상하고 있는데요. 부부송에 찾아와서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가 전해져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나무의 영험함을 믿는 무속인들이 기도처로 이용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일제강점기에는 일본인들이 우리 민족의 정기를 끊으려고 부부송의 가지 10개를 잘라버렸다고 하는 전설도 있다고 하네요. 이상으로 수원산 자락에 있는 직두리 부부송, 직두리 부부송을 둘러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 감사합니다.